자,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22페이지의 4번 문제입니다. 유리화시키는 문제인데 여러분 분모의 유리화를 시킬 줄 모르는 사람이 이 영상을 보고 있지는 않겠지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분모가 항 4개짜리입니다. 4개짜리. 자, 요런 경우는 이제 사실상 여러분 교과서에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접해볼 기회가 흔치는 않은데 유리화를 시키는 원리는 똑같아요. 어차피 둘씩 둘씩 묶어가지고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그죠? 유리화를 시킬 수 있도록 뭐 켤레꼴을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는 방법을 쓰긴 쓸 거야. 근데 그 둘씩 둘씩 모으는 걸 아무거나 그냥 대충 묶잖아요. 그러면은 잘 안 돼요, 유리화가. 그죠? 그 둘씩 둘씩 묶는 요령이 있습니다. 그걸 좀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자, 문제를 좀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진 문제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때 둘씩 둘씩 묶는 걸 어떻게 묶으면 여러분 좋으냐면 두 수의 곱이 서로 같도록 그렇게 묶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선 지금 가장 큰 수가 21이고 가장 작은 수가 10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로 큰 수가 이제 뭐 15, 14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21하고 10을 곱하고 15하고 14를 곱하면 아마 같아질 거야. 문제가 그렇게 나와. 얘들아, 알겠니? 자, 그래서 자, 21 곱하기 10, 15 곱하기 14 해보면 둘 다 얼마로 똑같아? 210으로 똑같죠. 그렇죠? 아니면은 둘씩 둘씩 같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각각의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해보는 방법도 있어요. 자, 21을 소인수 분해하잖아? 그러면 3 곱하기 7, 10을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5, 15를 소인수 분해하면 3 곱하기 5, 그 다음에 14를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7 해서 21하고 10을 곱할 때나 15하고 14를 곱할 때나 어차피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7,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7로 서로 똑같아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곱이 서로 똑같게 되도록 그 둘씩 둘씩 묶어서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의 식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렇게 보는 거지. 자, 원래의 식, 요 식을 이렇게 보는 거야. 자, 루트 21 마이너스 루트 10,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14. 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분자는 뭐 그대로 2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하고 분모 분자에다가 분모의 켤레꼴을 한번 곱하는 형태를 취해 봅시다. 자, 그러면 분모의 켤레꼴이 뭐냐면 루트 21 마이너스 루트 10 더하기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14. 자, 요게 분모의 켤레꼴이죠. 이걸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요. 그죠? 자, 이렇게 하면 분모는 이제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 되겠지. 자, 그래서 여러분 앞에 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요거 제곱하면 자, 루트 21 루트 10 제곱해가지고 둘이 더하니까 제곱 제곱의 합 얼마야? 그렇지, 31. 그죠? 거기다가 마이너스 두 수의 곱의 2배. 그럼 둘이 곱한 게 뭐야? 루트 210이잖아. 자, 요 녀석의 2배를 빼준다. 이 형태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 뒤에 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뒤에 거. 자, 뒤에 거 제곱하면 15 더하기 14를 해서 29 마이너스 두 수의 곱의 2배. 그러면 2배에 15, 14 곱한 것도 210 이렇게. 그죠? 자, 이제 뭔가 느낌이 오죠. 그죠? 이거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는 형태잖아. 합차 공식에 의해서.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2루트 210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루트 210 해가지고 얘네 둘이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애초에 둘씩 둘씩 곱한 값을 서로 똑같게 놔야, 그렇게 해서 둘씩 둘씩 묶어야 여기서 여기서 서로 없어지는 거야, 나중에. 그지? 그래서 계산이 한 번에 유리화가 되죠. 간편해지고. 그러면 자, 요거 분의 분자 2 곱하기 자, 여기 쓴 거 요렇게 생긴 거. 그죠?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보시면 분모 이게 31 빼기 29니까 분모가 2가 되지. 어라? 31 빼기 29를 계산한 것도 2니까 어차피 요 녀석 둘이 계산한 게 요 2하고 약분돼 버리겠죠. 자, 따라서 최종적으로 계산 결과로 남는 건 이 부분이 남겠지, 그치? 그래서 루트 21 빼기 루트 10 더하기 루트 15 빼기 루트 14. 자, 요거 선생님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이 요거잖아, 그지? 자, 요 녀석. 예. 예. 그지? 요 녀석이 계산 결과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죠? 요런 식으로 4개짜리는 유리화합니다. 자, 그 다음 풀어볼 문제가 25페이지에 15번입니다. 자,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질문이 나왔네. 이런 거 더 이상 질문하면 안 돼, 얘들아. 어? 지금 동영상이니까 좀 더 친절히 풀어드리는 거지. 이거 수업 시간에 이런 거 물어봤으면 혼나. 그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녀석이 a 플러스 b 루트 6이라고 합니다. 그냥 일단 이거 정리하라는 얘기잖아. 그쵸? 자, 보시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여기도 제곱, 여기도 제곱이니까 둘 다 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2, 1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식으로 같은 숫자의 부호가 서로 부호만 다르고 숫자가 같은 상태로 반복이 될 때는 100% 얘네들이 합차 공식일 거야. 그치? 자, 무슨 말인 거 아니? 자, 보세요. 선생님 어떻게 정리하나? 자, 앞에는 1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자, 이런 식으로 묶이고요. 자, 뒤에 것도 어떻게 되나 봐봐. 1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그죠? 자, 요 앞쪽하고 뒤쪽하고 부호가 같은 수와 반대인 수 있잖아. 그것만 잘 살펴보시면 돼요. 1하고 1은 둘이 부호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그대로 1은 놔두는 거야. 근데 여기 마이너스 루트 3 뒤에 플러스 루트 3, 여기 플러스 루트 2 뒤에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 그치? 그럼 부호가 반대인 녀석들은 이렇게 둘이 마이너스로 이렇게 서로 묶어보잖아. 그럼 이런 모양으로 자, 1 빼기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1 더하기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리고 이 각각이 제곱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요 녀석 전체, 요 녀석 전체 제곱. 자, 이런 모양이겠지. 주어진 식이. 자, 이렇게 해놓고 합차 공식으로 안쪽 거를 먼저 계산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자, 1. 자, 1의 제곱은 어차피 1이니까. 그리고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죠. 그러면 뒤에 거 제곱하면 루트 3의 제곱, 루트 2의 제곱 각각 더하니까 5. 마이너스 두 수의 곱의 2배. 그래서 2 루트 6. 이런 모양이 될 거란 얘기야. 여기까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 루트 6. 자, 이 상태에서 요 녀석이 전체가 제곱된 거죠. 그죠? 자, 마지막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전개하면 앞에 거의 제곱 16, 뒤에 거 제곱하면 4, 6에 24. 그럼 16 더하기 24니까 얼마예요? 40 되겠네. 40, 그죠? 40에 둘이 곱하면 8, 여기 마이너스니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8 루트 6이죠. 그거의 2배니까 마이너스 16 루트 6 이렇게 되겠네. 최종적으로 정리된 모양이 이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걸? 요 녀석을 a 플러스 b 루트 6이라고 하자. 그지? 자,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a는 당연히 뭐야? 당연히 40. b는 당연히 뭐야? 마이너스 16. 그래서 40 플러스 마이너스 16. 정답은 얼마? 24. 요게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 그죠? 예, 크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자, 같은 페이지의 17번 문제. 자, 보니까 루트 5의 소수 부분을 x라고 할 때 정수 부분, 소수 부분에 관해서 선생님이 앞에 동영상에서 조금 자세히 설명한 것도 있고 수업 시간에도 엄청 강조해서 설명했었죠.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지금은 여러분 이거 갖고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루트 5의 소수 부분을 x 부분이라고 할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보면 루트 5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2와 3 사이에 있는 수야. 자, 따라서 루트 5는 2. 얼마 얼마인 수야. 2.235 이런 거 외우고 있지 않아도 돼요. 2. 얼마 얼마라는 것만 알면 돼. 알겠니? 예. 자, 그럼 루트 5의 정수 부분이 2니까 따라서 루트 5의 소수 부분 x는 루트 5에서 정수 부분을 제외한 루트 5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지? 자, 이 상황에서 주어진 식을 딱 봤더니 어라, 이것 봐라. 이거 그냥 대입하는 것 같지 않은데 느낌이? 주어진 식이 뭐야? 식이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 곱하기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 자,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쵸?
자, 굳이 x제곱에 왜 플러스 4x일까? 이런 게 조금 걱정되지, 예, 걱정되지. <laughs> 좀 수상하지 않아? 표현을 잘못했네. 좀 수상하지 않니? 이거 이 자리에다가 x 자리에다가 직접 루트 5 마이너스 2를 딱딱 다 대입해. 대입해서 되게 복잡하게 풀어도 답은 나와요. 그죠? 예, 근데 여러분 그런 노가다스러운 어떤 계산 자체를 여러분한테 요구하는 문제가 아닐 거 아니야, 이게. 그죠? 자, 이건 어떤 문제일까? 요거는 약간 여러분이 이런 요령이 필요한데 앞으로는 자, x에 관한 어떤 수를 알려주고 무리수가 막 섞여 있어. 아니면 뒤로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막 허수가 섞여 있어. 예, 막 복소수의 형태. 그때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스킬을 쓰는데 그건 나중에 하자. 그죠? 좀 먼 훗날의 얘기까지 지금 미리 꺼내지 말고, 그죠? 나중에 합시다. 자, 이렇게 무리수하고 무리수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유리수 부분이 이렇게 섞여 있는 수가 x로 나오고, 그 다음에 x에 대한 2차 식의 값을 구하라고 대부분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이 주어져 있는 요거 자체도 등식이잖아, 얘들아. 그치? x는 루트 마이너스 2. 이 녀석을 적절히 변형해가지고 요 식의 값을 쉽게 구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내는 것이 요령이에요. 알겠니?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보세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 2 있잖아. 우리 이 식 자체가 우리한테 불편함을 주는 이유가 뭐야? 루트가 섞여 있기 때문에 그래. 루트가 섞여 있기 때문에, 그지? 유리수랑 무리수랑 섞여 있으면 항상 뭐 더 이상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상태가 우리한테 굉장히 불편함을 준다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2를 좌변으로 이항해봐. 그러면 x 플러스 2는 루트 5가 되지. 자, 이 상태에서 루트를 없애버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지? 그렇지. 양변 제곱해버리면 돼. 자, 양변 제곱해버리면 x의 이거 그냥 제곱한 상태로 쓸게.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우변은 제곱하니까 그냥 5가 되겠지. 아, 그렇구나. 여기서 우리가 바로 뭘 발견할 수 있습니까? 따라서 x제곱 플러스 4x는 여기 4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5 빼기 4를 해서 1이라는 사실. 그죠? 자, 이걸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쵸? 자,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식은 요 x제곱 플러스 4x의 값 자체가 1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냥 1-3 곱하기 1-5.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따라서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니까 정답은 8 이렇게 나오겠죠. 8. 그지? 자, 어렵지 않은 문제죠. 자, 뭐냐면 26페이지에 23번 문제입니다. 약간 계산 노가다 문제. 자, 26페이지에 23번 문제. 자, 두 유리수 xy에 대해서 x 연산 y가 루트 2x 마이너스 y. 이게 무슨 뜻이야? X 연산 y. 이 녀석이 루트 2x 마이너스 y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앞에 거에다가 루트 2 곱한 거 곱한 다음에 뒤에 거를 뺀다. 그냥 그런 뜻이에요. 별거 없어요. 그죠? 자, 그런 뜻이고, 자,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만족하는 값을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네요. 자, 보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식 자체가 뭐냐면 x 연산 2y 여기다가 다시 한번 연산 y 플러스 1은 x 연산 2y. 자, 이런 모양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식이. 자, 여기 x 연산 2y가 좌변과 우변에서 함께 사용되고 있네. 그치? X 연산 2y 얘가 뭐겠어, 얘들아? 얘가. 자, 앞에 거 x에다가 루트 2 곱하고 루트 2x 거기서 뒤에 거 뺀다. 2y 뺀다. 이거 아니겠어? 그래, 안 그래? 그지? 자, 얘도 마찬가지 같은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루트 2x 마이너스 2y 요 녀석에 다시 연산 y 플러스 1은 루트 2x 마이너스 2y다. 이렇게 표현될 거 아니야, 식이. 그치? 예. 그럼 요 부분을 다시 한번 해봐요. 요 부분. 요 부분을 다시 연산 규칙에 맞춰서. 자, 앞에 거 뭐야? 루트 2x 마이너스 2y. 여기다가 루트 2를 한번 곱하고 그 다음에 이 뒤에서 y를 빼는 거네요. 그쵸? 자, 그러니까 루트 2 곱하기 루트 2x 마이너스 2y 그 다음에 빼기 y 더하기 1은 루트 2x 마이너스 2y. 자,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죠? 자, 가만히 있어보자. 뭐 귀찮네. 문제가 좀 귀찮은 문제야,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식을 좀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계산이 되니까 2x 마이너스 2 루트 2y 거기다가 마이너스 y 플러스 1 그리고 우변에 있는 루트 2x 마이너스 2y를 좌변으로 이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2x 그 다음에 플러스 2y 이렇게 되고 우변은 0 이런 모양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죠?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이 주어진 등식을 만족하는 xy 값을 구하라고 했고 맨 처음부터 뭘 밝혔어? X, y는 유리수, 그지? X, y는 유리수, 그죠? 자, 요걸 맨 처음에 밝히고 시작을 했어, 문제에서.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xy가 유리수인 상태에서 요 녀석의 값이 이 등식이 성립한다면 좌변이 일단 무조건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묶어야 돼? 이런 식으로 묶어야 돼요. 루트 2가 섞여 있으니까. 자, 유리수 곱하기 루트 2 더하기 유리수는 0. 이 상태를 만들어서 요 유리수도 0이고 요 유리수도 0이다. 이 상태를 이용해야 돼. 요걸. 그죠? 이거 여러분 알고 있는 거잖아. 무리수가 서로 같을 조건에서 나오잖아. 그죠? 예, 요걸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보면은 식이 계산이 좀 귀찮게 생긴 거지 뭐. 그죠? 별거 아니에요. 자, 보시면 루트 2가 곱해져 있는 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네요. 그죠? 자, 이게 마이너스 2 루트 2고 여기 마이너스 루트 2니까 마이너스 루트 2로 묶어내볼까? 마이너스 루트 2. 어차피 곱해져 있는 녀석이 0이 되면 앞에 있는 부호는 의미가 없으니까. 자, 마이너스 루트 2로 묶어내봤더니 이쪽에서 x, 여기서 2y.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루트 2가 곱해져 있지 않은 부분 보니까 여기 2x 있죠. 플러스 2x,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아, 여기 2y 마이너스 y가 있으니까 플러스 y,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1은 0. 자, 이런 모양으로 좀 정리가 되겠네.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주어진 식이 반드시 성립하려면 요 녀석도 0이고 요 녀석도 0이고 이렇게 돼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x 플러스 2y는 0, 그 다음에 2x 플러스 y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1. 자, 요 연립방정식을 풀란 뜻이에요. 그죠? 자, 문제에서 xy의 값을 각각 구하라고 했죠. 그래서 계산 과정 좀 생략하고 xy 값을 적어두면 연립방정식을 올바르게 풀면 x가 마이너스 3분의 2, 그 다음에 y가 3분의 1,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옵니다. 그냥 xy 값 구하는 거니까 이게 정답이죠. 그죠? 오케이, 다 이해되셨죠?